예, 출근합니다. 오늘 제가 차를 저쪽으로 대놔가지고 오늘도 여기로 돌아가겠습니다. 아, 하, 예, 덥군요. <laughs> 에어컨 삼 단을 틀어놨습니다, 지금. 아, 자, 으쭈, 으쭈, 으야, 차 오나 오나 보고. 예. 음, 와, 어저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겁니다. 밤에 가서 집에 와서 집에서 밥 먹고 이래 하는데, 아, 죽겠는 겁니다, 진짜. 그래갖고 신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조금 일찍 들어가서 누웠는데, 와, 눕자마자 어, 기절한 것 같아요. 와, 진짜 어제 몸 상태가 좀 안 좋았습니다. 아, 근데 자고 일어나니까 좀 많이 좋아졌어요. 괜찮네요, 이제. 예. 오늘은, 예, 집에서 이제 퇴근하고, 예, 음, 예, 집안일도 좀 하고 해야죠. 예. 애기도 좀 보고. 예. 아, 이게 신경 안 쓸래도 안 쓸 수가 없네요. 지금 여러분 화면에서 보이시죠? 요, 요, 요 하얀 거. 여기 지금 제가 주유소 포인트 카드 꽂아 놓은 거거든요. 아씨, 상당히 시야에 거슬립니다, 여러분. 아, 이걸 띄어가지고 여기, 여기 붙일까? 선바이저에. 옛날 아버님들, 옛날 우리 아버지들, 삼촌들 위에 이래 쫙 해가지고 씨디 쫙 꽂아놓고 했잖아요. <laughs> 아, 근데 저는 씨디 말고 이제 포인트 카드를 저기다가 붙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선바이저에다가. 이 위에 붙이면은 그나마 좀 시야에 덜 걸리지 않을까요? 네. 음, 돈 한 오만 원 주고, 정확하게 말하면 사만 얼마지만 뭐 대략 뭐 한 오만 원 주고, 비보 좌회전! 한 오만 원 주고 샀으니까 이거를 안 쓰고 어디 처박아 놓을 수는 없고, 예. 어딘가에 붙여서 사용은 해야겠는데, <laughs> 아, 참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아, 마땅히 붙일 때가 선바이저밖에 생각이 안 나는군요.
여기 딱 크기를 딱 대보니까 비슷해. 예, 딱 될 것 같거든요. 여기다 붙이면. 더 안 보이게 안쪽에다 붙이면 좋겠지만은 안쪽에는 붙일 데가 없습니다. 여기, 여기는 안 되고, 넘, 이 커서 이게 넘칠 것 같고, 이 위에는 이 부직포 같은 느낌이어서 안 붙을 것 같고, 이쪽에다 붙이면은 시야에 그래도 덜 거슬릴 것 같은데, 여기보다는, 그죠? 여기보다는 좀 덜 거슬릴 것 같은데, 아, 고민을, 고민을 좀 해봐야겠습니다, 여러분. 음, 천천히 가는 트럭 아저씨, 아저씨, 왠지 저쪽으로 가는 것 같더라. 아, 나의 앞길을 막지 말아주세요. 와, 이 뭐고? 너 쓰레기를 저렇게 흘리고 왔네. 아, 아주 안 좋습니다. 아, 근데 운전하고 가면은 뭐 자기가 뭘 흘리는지 모르죠 뭐. <laughs> 그치만 떨어지지 않게 처음부터 잘 적재를 하면, 예, 저렇게 떨어질 일이 없죠. 예. 예. 트럭으로 뭔가를 나르시는 분들은, 예, 항상 적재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도로에 낙하물이 떨어지지 않도록. 예. 해가 부쩍 짧아졌군요. 예, 이러다가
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.
밤에 출근하는 느낌이 나겠습니다.
안전운전하세요.
음, 음, 트럭 두 대를 제낄까요?
저는 이제 차로 중앙 유지 보조를, 차로 유지 보조, 예. 차로 유지 보조 이 기능을 아주 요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이 기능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챈 순간부터, 예, 아주 요긴하게 잘 쓰고 있죠. 예. 제가 주로 다니는 길이 이제 고속도로이기 때문에, 예, 고속도로에서는 이 기능이 아주 꿀템입니다. 꿀템. 아, 정말 좋군요. 아, 저 주유소 와서 기름을 넣고 출발할 걸 그랬나. 아, 씨, 오늘, 오늘 저녁에 한번 노려볼까? 오늘. 아, 쉬다가 신님이랑 한번 상의를 해보고, 예, 오늘 저녁에 초고급 휘발유 한번 도전해봐야겠습니다. 예, 저기 마산의 현동 쪽으로 이제 저녁 식사를 하러 가면서
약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 속도가
넣고, 예, 뭐 기회를 엿봐야겠군요. 오늘 퇴근하고, 예, 작전을 좀 짜보도록 해야겠습니다. 예. 초고급 휘발유를 넣을 수 있는, 예, 노선을 한번 짜봐야겠습니다. 예. 아직 뭐 기름이 큰 거 한 칸 남았거든요. 만땅, 세 칸, 두 칸, 한 칸 이렇게, 예, 큰 거 한 칸 남았거든요. 근데 이제 뭐, 네, 칠서에서 전화가 올 수도 있을 수도 있고, 저 남지에서도 전화 올 수도 있고 이러니까, 예, 기름을 항시 반 이상 가득 채워놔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한 칸 남았는데, 솔직히 이거 한 칸 갖고 내일, 내일 출퇴근, 모레 출퇴근까지도 가능하거든요. 바짝 타면. 근데 전화 올 수도 있기 때문에, 예, 기름을 넣으러 가겠습니다. 오늘 저녁에. 예.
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네. 기름통을 싹 비우고 새 기름을 넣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점점점 이게 저한테 지금 백, 백 점 이짜리 옥탄가, 옥탄가 백 점 이짜리 고급 휘발유가 들어있단 말입니다. 근데 거기 주유소는 백삼 점 오 옥탄가예요. 옥탄가가 백삼 점 오인데 걔랑 얘랑 이제 섞이면 이제 평균값이 나오겠죠. 한 백일 점 오 뭐 이 정도? <laughs> 한 백일 점 오 정도 되겠죠. 예. 아니, 그 정도만 해도 상당한 옥탄가이기 때문에 제가 그 남은 거 섞여도 상관은 없는 것 같아. 예. 이미 지금 저한테도 고급 휘발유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, 예. 현대 울트라 카젠, 예. 초고급 휘발유를 오늘 저녁에 한번 할 수 있으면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음, 음, 각을 한번 잡아봐야죠. 이따가. 오늘 또 수요일이니까, 예, 조금 일찍 마쳐가 어찌 안 되겠나 싶은데, 예, 한번 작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 앞에 씨엔세븐입니다. 씨엔세븐 어디로 가니? 어, 일로 나왔어. 자, 이, 얘가 이, 바, 이 유도선을 보면 정신 못 차립니다. 이거 방금 절로 갈 뻔했습니다. 이거. <laughs> 요새 뭐 핑크색이랑 녹색이랑 유도선 있잖아요. 걔를 보면 정신을 못 차립니다. 이, 이, 이 차로 유지보조 이놈이 같이 따라가려고 합니다. 어, 쏘렌토에도 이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는데, 그럼 장거리 갈 때 엄청 편하겠죠. 아쉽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맞다. 아, 쏘렌토, 쏘렌토의 그 거치대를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, 아, 송풍구 거치형 말고 다른 거치 형식을 좀 알아봐야 되는데, 아, 맞다. 그거 깜빡했군요. 저는 항상 센터에 이 화면이 있으면은 조수석 쪽 송풍구에 이걸 가-, 단단 말입니다. 그래 놓으니까 신님이 쏘렌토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을 못 보겠다는 겁니다. 여기다가 같이 해놓으니까. 그래서 이쪽 송풍구 있잖아요. 운전자 쪽 송풍구 쪽에 달았는데, 영, 뭐, 음, 이 하긴 좋아요. 이게 보긴 좋은데, 송, 일단 송풍구를 하나를 막고 있, 막고 있고, 그리고 여기 이 와이퍼 조절하는 거 얘랑 바, 손이 이렇게 걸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아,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, 다른 거치 종류를 한번, 예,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대시보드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, 그런 거라든지, 예, 한번 알아봐야 되겠어요. 음, 음. 이 무선 충전이나 이런 충전 케이블이나 이런 거는 하, 마음에 드는 게 잘 없습니다. 예. 너무 이렇게 대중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입맛에 맞는 거 찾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 와, 와이에프 소나타도 쇼 서스펜션 튜닝했네요, 저거. 바닥에 그냥 바짝 붙어 가는구만. 예. 자세 나오네. 뒤에 노멀 와이에프. 노멀 와이에프랑 튜닝 와이에프랑 자세가 아주 그냥 차이가 엄청 많이 나네요. 바닥 이 틈, 틈을 보면, 예, 상당히, 예, 아, 지기네. 일체형 쇼바. 음, 좋지. 아무튼, 예, 이 차량 용품이 마음에 드는 게 없, 잘 없습니다. 그죠? 예. 예, 계속 사고, 일단은 써봐야지, 사용을 해봐야지 나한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알잖아요. 그죠? 써보기 전까지는 절대 모릅니다. 사진으로만 봐가지고는, 그 상세 페이지 사진으로만 봐가지고는 이게 내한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, 예, <laughs> 알 수가 없죠. 예. 그러니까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막 이래 됩니다. 예.
결국에는 집에 안 쓰는 차량용품 한 거의 있게 되죠. 예. 확실히 sidewall이 무너지는 소, 소리가 납니다. 소리가. <laughs> 타이어에서 헉, 헉 이런 소리가 납니다. 에, 확실히 이거 컨티넨탈 엠씨 세븐은 예, 승차감용 타이어라는 거, 승차감 플러스 빗길 배수, 예, 그 용도라는 점. 절대 하이 그립은 아닙니다. 예. 예. 일반 그립보다는 조금 더 나오는 정도. 예. 그리고 이제 승차감이랑 빗길 배수, 예. 요 위주의 음, 타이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.
요금 팔백오십 원이 결제되었습니다. 잔액은 만 삼천오백육십 원입니다.
타이어, 휠 타이어를 바꾸고 싶은데 타이어가 뭐 다 닳아야 바, 바꾸지. 이거 뭐 언제 다 닳기겠네 이거. 그죠? 이래, 이래 출퇴근만 해가지고 언제 닳겠네 이거. 아, 다시 너 걸렸다. 음, 음. 네, 모기가 슬슬 출몰하기 시작해가지고, 아, 씨, 모기한테 개 뜯기고 있습니다 요즘에. 어제도 요 붙인다고요 허벅지 한 방 물리고, 집에서도 몇 방, 집에서는 아니고 사무실에서 몇 방 물리고, 예. 음, 보이십니까? 이거 보입니까 이거? 다이소에서 파는 이거 간지럼 방지 패치거든요. 솔직히 모기 물리면 어른도 그 가벼, 가려운 거를 어른도 참기 힘듭니다. 그죠? 근데 애기들은 이 물리지 간지럽잖아요. 그러면 사정없이 긁어대거든요. 그러면 껍데기 벗겨지고 진물 나고 막 엉망인데 진짜 엄청 안 좋아져요. 그래서 이제 저희 홍콩콩용으로 산 건데, <laughs> 홍콩콩용으로 산 건데, 이제 홍콩콩은 또 이거 붙이면 자기 몸에 이게 붙어 있으니까 또 손으로 뗍니다. 계속 이렇게 탁탁탁탁 다 떼요. 그래가지고 쓰다가 남은 게 있어가지고 제가 붙였습니다. 이쪽 팔에 하나, 이쪽 팔꿈치 하나 또 물렸거든요. 네, 두 군데, 네, 두 군데 붙였어요. 확실히 저거 붙이면 좀 덜 간지럽습니다. 예, 확실히 나아요. 예.
자, 오늘은 신님께서 어저께 볶음밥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한 통을 챙겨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걸로 이제 아침 식사를 먹고 하면 되기 때문에 저 주차장에 있는 편의점에 가서 커피랑 한 개 사고 가야겠습니다. 에어컨 끄고 송풍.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 바바 다. 빨리 좀 지나가세요. 안으로 들어가는 거군요. 음, 음, 오케이. 강아지가 아주 그냥 <laughs> 길거리에 있는 거 주워 먹는다고 그냥 차가 오는지도 모르고 위험하게 이제 더 길 한복판에 그래서 줍줍하고 있군요. 음, 음, 자, 다 왔습니다. 씨유 보이시나요? 음, 그 골목으로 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사람들 출근은 안 했군요. 자, 저는 차를 저기다가 대겠습니다. 음, 자, 여기, 여기 제 자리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도 무더운 하루 잘 보내시고, 예. 내일부터 좀 시원해진다니까 좀 참으시고, 예, 잘 버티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이따 퇴근 때 뵙겠습니다. 안녕.